근데 영자는 네가 좋아하는 남자가 밥 적게 먹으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야? 적게 먹지. 쟤는 적게 먹어. 뭐? 적게 먹지. 쟤는 적게 먹어. 뭐? 언니 뭐야? 쟤는 내가... 적게 먹어. 적게 먹어. 언니 뭐야? 내가 아니. 헤어지자면. 아니 그 대신 내가 미치도록 사랑하니까. 아 거기에 맞춰준다고? 어, 나는 내가 눈이 뒤집힐 정도 사랑하면 뭐 어떻게든 할 거야. 언제 그런 기회가 오겠어. 진짜 언니 안보는다고 언니 그렇잖아. 이게 저 말은 영원히 자기는 굶을 수 없단 얘기야. 아. <laughs> 그런 남자가 어딨어. 눈, 눈 네가... 뒤집어지는 사랑 누구한테는 흔하게 오는 거 아니다. 아, 그러니까. 그렇지, 그렇지. 그때는 할 거야. 그래, 없다고 그런 사람. 그래. 없다고 그런 사람. 그래. 나는 할 거야. 3, 2

<laughs> 나는 내가 지금 뭐 경찰 정신 차려 이래도안 들릴 것 같아. 나는 마음껏 사랑할 거야. 내가 막미치것 같다. 내가 운여자이연의 사랑을 응원합니다. 난 너무 응원한데 저런 극단적인 생각을 갖고 있으면 응. 모은 재산을 다 날려. <laughs> 그럴 때꼭 언니를 보여줘, 진짜. 사귀기 전에? 먼저. 그럼, 너, 너 날리는 거 응. 순식간에. 하정연언도 회장님이... 돈은 안 썼지만 진짜 미쳐 사랑한 적 많잖아. 어? 야, 무슨. 야, 스톡도 그냥 먹어. 왜 <laughs> 언니 갑자기 당자기 그게 아니라 <laughs> 나는 없어. 어? <laughs> 6 <laughs>